네, 안녕하세요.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자, 오늘 관심 종목들 리뷰를 좀 해볼 텐데요. 어, 오늘 지수가 좀 반등을 했습니다. 어제 시가를 어, 돌파를 못한 것 같죠. 삼천이백오십삼. 어, 그 어제 시가 정도가 오늘 고가 정도가 되지 않았나. 그래서 완전한 반등을 이루려면 네, 지난 뭐 칠월 십오일 정도의 고가를 조금 돌파해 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예, 내일 흐름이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. 예. 종목들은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. 그냥 다, 예, 내린 거에 대한 약간의 반등 그런 부분들이었습니다. 예, 뭐 삼성전자 오늘 간만에 예, 일 점 오삼 퍼센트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어제 조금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삼성전자가 가니까 여기 예, 반도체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좀 움직였던 것 같아요. 뭐 대부분 종목들이 그냥 예, 현대차도 그냥 그냥. 자, 카카오가 오늘 반등을 보여줬는데, 어, 아, 육십 선 정도까지만 주면 좋겠는데, 저는 지금 이거 보유하고 있지 않고 요 정도에서 이 매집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예, 이 정도. 엘지전자는 네, 조금 오르고 있고 수익권이고요. 에스케이 반등했고, 뭐 다우기술은, 아, 다우기술을 더 잡아야 되는데 지금 얼마 몇 개 없거든요. 예. 음, 좀 더 보겠습니다. 동원 에프앤비도 예, 계속 흐르고 있죠. 예. 옆으로 횡보할 때 예, 추가 매수하려고 하고, 에스엔티는 어제 오르더니 오늘 조금 반납했고, 아, 그나저나 얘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고요. 예, 또 눌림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증권주들도 오늘 조금 반등하는 것 같고, 만약에 옆으로 조금 더 기면 하락 추세가 멈췄다고 보고 추가 매수를 할 겁니다. 예. 한라는 지난번에 여기 매도한 자리보다 이제 유리한 자리가 왔어요. 그래서 매수를 예, 한 요 정도 오천오백 원 조금만 내려오면 매수해 보겠습니다. 인탑스는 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올린 걸 토해내느라고 조금 밀린 것 같고, 이제 슬슬 매수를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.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고요. 디피씨 횡보 중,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좀 견조한 흐름. 네, 오기투가 횡보 하나요 이제? 네, 아직, 아직 조금 더 봐야겠죠. 네. 미래에셋벤처 수익 중이고, 음, 눌림 다음에 반등을 좀 해주기를 바랍니다. 러셀은 오늘 조금, 네, 덜 갔어요. 예, 여기서 잡, 잡았죠. 다시. 예. 기다려보고, 서플러스 글로벌이 오늘, 예, 조금 올라서, 아, 평단가 근처에서 계속 갔다 갔다 하네요. 반도체가 하반기에 좋을 거라고들 얘기는 하는데, 예, 가야겠죠 이제. 자, 케이씨는 또 반등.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얘는 제가 지금 보유를 하고 있긴 한데 좀 빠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. 추가 매수를 위해서가 아니고, 어, 대차거래 물량들, 그러니까 공매도들이 빨리 수익을 보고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. 예. 공매도 물량이 너무 많이 잡혀 있어가지고 지금 이러면은 계속 이런 상태로 유지될 수밖에 없어서, 어, 빨리 내릴 거 빨리 내리고 매맞을 거 빨리 맞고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에이치알에스도 보유하고 있지 않고 슬슬 잡아야 될 것 같고, 현대비엔스틸도 그러니까 이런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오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<laughs> 흐름상 작은 박스권에 지금 횡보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네. 매도, 매수하고 매도했고 다시 또 매수할 자리가 온 것 같아요. 네. 삼현철강도 얘도 옆으로 좀 더 기는지 봐야 될 것 같고, 케이씨티씨는 네, 매수를 여기서 했는데 어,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 계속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. 예. 자, 오늘 일진파워가 좀 밀렸죠. 예. 그 어제, 어, 원전주들 올랐다가 좀 밀렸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조금 놔뒀다가 조금 시장에서 관심을 좀 덜 받을 때 모아가려고 합니다. 그린케미칼은 반등 후에 조금 쉬어가고 있고, 대성엘텍 어제 올린 거 다 내렸네요. 예. 이게 실적이 안 좋으니까, 예, 이렇게 꼬리도 많이 달고, 예, 힘있게 계속 못 갑니다. 예. 그래서 낮은 자리에서 모아서 매각 얘기 나오거나 하면 슈팅 나올 때 또 매도하고 그런 식으로 하기 딱 적합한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. 디스플레이텍 추가 매수를 못했고, 아, 이대로 그냥 반등을 하려나요? 예. 여기서 매도했고 남은 물량 들고 있는데 평단가까지 갔다 왔네요. 예. 음, 아, 이렇게 올리네요. 지어소프트를 또. <laughs> 그쵸. 예, 반등 나올 때가 됐죠. 그러니까 시장에 관심을, 어, 못 받을 수는 없는 것 같고, 어, 계속 얘기가 나오겠죠. 어, 적당한 자리에서는 잡아야 되는데, 음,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케이티비투자증권은 밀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, 더블유게임즈 횡보 중. 다날이 이제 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. 네. 아, 이 잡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어, 조금 망설였더니 또 반등을 주네요.
평단가 근처에서 매도를 일단 했고 남은 물량 들고 있는 상태. 오늘 메타버스가 좀 빠진 종목들도 있고, 이제 메타버스도 어 굉장히 종목들이 많아졌어요. 예, 직접적으로 사업을 하는 종목도 있고 사업을 하는 종목의 지분을 갖고 있는 종목들까지 이제 엮여서, 예, 메타버스도 예전에 그 윤석열 전 총장 테마주 막 이렇게 벌려지듯이 굉장히 다양하게 벌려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자체적인 순환매가 좀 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자이언트 스텝이나 뭐 이런 전통적인 메타버스주들은 좀 떨어진 것 같고, 예, 뭐 씨엠에스? 어, 어디였죠? 네, 씨엠에스 에듀라든지 뭐 이노뎁 이런 데들은 또 오늘 올랐습니다. 여기는 좀 떨어졌고, 그래서 메타버스도 이제 종목이 점점 많아지면서 자체적으로 순환매가 좀 도는 게 아닌가. 그리고 어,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은 이제 좀 조정을 주는 것 같고, 안 올랐던 거나 새로 추가된 것들이 이제 올라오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옵티시스는 조금, 예, 저희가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으니까, 예, 한 육십 선 정도까지 와주면 정말 좋을 텐데 와줄까요? 네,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닿기 전에라도 조금씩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한국금융지주는 보유 중이지 않고, 어, 옆으로 흐르고 있고, 하나투자증권도 계속 옆으로 흐르고 있고, 자, K사인 밀리네요. 예, 좋죠. 더 잡을 수 있으니까. K사인과 함께 씨비디씨 종목 하나 더 추가했는데 요거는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. 예. 조금 밀릴 때까지 이렇게 관심이 좀 떨어지고 밑으로 밀릴 때 그때 매수해서, 어, 다시 또 이제 순환매가 돌 때 매도해야 되겠죠. 자, 에스씨디는 충분한 조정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네. 인탑스를, 어, 조만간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만약에 이런 흐름이 이어진다 그러면, 네, 계속 밑에서 잡고 위에서 팔고 밑에서 잡고 위에서 팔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네. 실적이 일단 기본으로 바탕이 받쳐주고, 예, 확실한 먹거리가 있는 종목들은 밀리더라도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잖아요. 그래서 밑에서 잡고 위에서 팔고. 물론 뭐 이런, 이런 그림에 동참했었으면 두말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그냥 뭐 그걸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. 어, 그래서 오늘은 네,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반등이 조금 나와서 네, 전체적으로 시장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, 반등이 지속적으로 이어질지는 네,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카오를 잡아야 되는데, 어, 뭐 이번에 올랐다가 다시 밀리면 한 십삼만, 십사만 원 정도? 십삼만 원대 정도 오면, 그때 골드만삭스였나요? 어디서 십삼만 원 리포트가 나와서 자꾸 그게 뇌리 속에 예, 있는데, 그 제가 이 마지막으로 매도했던 가격이 이게 아마 십사만 원 정도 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그거보다는 좀 싸게 잡고 싶은 <laughs> 생각이 좀 있는 거죠. 아, 근데 그림이 좀 돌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일단 카카오페이가 어, 상장이 좀 delay 되면서 어, 이 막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는 조금 한풀 꺾인 거는 같아요. 네, 그래서 좀 급하게 안 잡아도 될 것 같고 충분히 살펴보고 조금씩 잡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뭐 특별하게 예, 관심 종목들도 그냥 반등하는 예, 날이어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. 예, 재료 매매는 내일 또 다시 뵙도록 하고, 조금 이따가 제가 일정 매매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